김치냉장고 보상 판매로 득템한 헬로키티 파우치를 소개합니다. 여행용으로도 수납용으로도 활용 가능한 앙증맞은 파우치 언박싱 영상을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산리오 헬로키티 파우치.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화장품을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지금 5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바비 디자인의 여성용 파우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깜찍한 키티 파우치를 찾는 당신에게도 좋은 선택이에요. 57% 할인된 가격으로 예쁜 화장품 파우치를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키티 파우치로 여행의 설렘을 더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에 귀여움까지 가득 담아 화장품을 안전하고 기분 좋게 보관할 수 있어요. 예쁜 디자인으로 소중한 물건들을 더욱 빛내보세요. 2위입니다. 헬로키티 빅사이즈 파우치로 여행 준비 끝. 넉넉한 수납 공간에 예쁜 키티 디자인까지 더해져 소지품 정리가 즐거워져요. 12,000원으로 특별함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깜찍한 태닝 키티 인형 가방고리, 이어폰, 소품 보관은 물론 가방에 포인트까지 더해줄 거예요. 51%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득템 기회.